귀로 봄을 시샘하는 꽃샘 바람을 타고 여기저기서 봄이 오는 소리가 들려온다. 까치가 울면 반가운 손님이 온다는데 멀리 떠난 친구는 소식 한번 없구나. 너와 함께 했던 소풍 같은 인생길, 아련한 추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가고 네가 보고 싶어 무덤을 찾았더니 풀잎만 무성하게 자라 있구나. 그동안 함께했던 소중한 시간들, 너와 함께한 시간이 이렇게 짧을 줄 알았더라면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함께 할 것을. 꿈처럼 지나간 세월이 야속하기만 하구나. 귀로 이승과 저승이 아득히 멀어 내가 오지 못하고 내가 갈 수 없으니 친구야 다시는 너와 내가 만날 길이 없어. 오늘 밤엔 꿈에라도 한번 다녀가시게.